하나, 둘, 셋, 에브리바디 유파! 안녕하세요, 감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5월 9일 저의 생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저의 생일을 자축할 겸 오늘 상다리가 반만 부러지게끔 차려보았고요. 요거는 이제 집에 있는 <laughs> 냉장고에 있는 반찬들을 한 번씩 담아봤어요. 이게 참나물, 그리고 깻잎 무침이고요. 시금치, 가지나물, 도라지, 콩나물, 제육볶음, 그리고 소불고기, LA 돼지갈비, 저희 엄마표 물김치, 미역국, 소고기 미역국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의 음료수는 잔치집 식혜. 잔칫날에도 식혜 먹어줘야죠. 일단 밥 먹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케이크를 좀 불고 갈게요. 근데 뭔가 좋다. 생일날에 여러분들이 같이 있어서. 제가 올해 29이거든요. 초가 왜 이렇게 많아? 야호! 얘는 여기고. 불어볼게요. 케이크 이렇게 보이시나요? 너무 예쁘죠? 지금 이제 구독자가 거의 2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항상 여러분 제 부족하지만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갑자기 촛불 켜고 얘기하려니까 약간 울컥하네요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혹시 제가 부족한 점 있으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유비야, 올 한 해는 구독자 3만 가자!
와.
와.
자, 이제 후식 먹어볼게요. 나 그거 한번 꼭 해보고 싶었는데 장원영 그거 있잖아, 윰. 오늘 함께 같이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요건 이따가 간식으로 먹을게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